자, 평민들의 사랑과 그리움을 노래하는 내용이고, 자, 평민의 노래이기 때문에 요거는 조선 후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랑과 그리움을 노래했다는 것은 보편적인 정서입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껴볼 만한 정서를 보편적 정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민들의 노래 조선 후기죠. 조선 후기니까 자연스럽게 갈래가 사설시조고, 평민들은 좀 심각한 내용도 재미있게 과장적으로 표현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을 원망하고 있지만 님을 직접적으로 원망하지 않고 여기다가 직접적이지 않다 않고 개와 관련지어서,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개를 원망함으로써 재미있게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개한테 막 욕을 하는데 사실은 개가 밉다기보다는 님에 대한 어떤 원망을 화풀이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재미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까투리와 도사공을 절박한 심정에 견주어, 견주다가 비교하여 라는 뜻이죠. 임을 여인 화자의 절망을 노래하고 있다. 그러니까 너무 절망적이야. 얼만큼 절망적이냐면 여기 이 까투리 같은 경우에는 곧 매에게 잡아먹힐 정도로 가깝게 쫓기고 있고, 이 도사공은 온갖 지금 아주 부정적인 상황을 다 만났어. 근데도 얘네들보다 더 힘든 것은 나야 나, 이렇게 노래하는 거야. 그래서 점층적이고 비교법이나 과장법이 있다라는 거 이제 작품 속에서 나타나는지 체크해 볼게요. 개를 기르는데 요 개같이 얄미우야 그랬는데 열하면은요 열 이상이라는 뜻입니다. 미운님이 오면 꼬리를 회해치며 동그라미 나리뛰락 뛰락 나리뛰락 반겨서 내닫고 끊고, 고운님이 오면은 뒷발로 버둥버둥 무르락 나르락 캉캉 짖어서 돌아가게 한다. 지금 우리가 동그라미 친 애들 있죠? 얘네들은 음성 상징어라고 해서 좀 더 생동감 있게 표현해주는 그런 기법이고요. 자, 미우님이 오면 꼬리를 치고 고운님이 오면은 돌아가게 한대요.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야? 내가 밥이 남아돌아도 쉰밥이 나와도 너를 먹이지는 않을 거야. 설의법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개가 너무너무 얄미운 거예요. 그래서 님이 오지 않는 탓을 누구 탓으로 돌리는 거야? 개 탓으로 돌리는 거야.
이게 개에 대한 원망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나무도 바위돌도 없는 매에게 쫓기는 까투리 안과, 그래서 얘도 위급한 상황이야. 그 다음에 대천바다 한가운데서 엄청 많은 짐을 실은 배에서 노도 잃고 닻도 잃고 용종도 끊기고 돛대도 끊기고 치도 빠지고, 그러면은 배가 고장난 상태거든 지금. 거기에 바람 불고 물결치고 안개 뒤섞여서 잦아진 날에, 그럼 날씨도 안 좋은 상황이야. 갈 길은 천리만리 남았는데 사면은 거무득하게 해가 지고 있어. 어두워졌어. 해가 지고 있어. 거기에 해적까지 만났어. 이 수적은 바다에 있는 해적을 말하는 거야. 그리고 이런 도사공의 마음은 그냥 그야말로 목숨이 끊어질 듯한 절체절명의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엊그제 님을 여인 내 안, 안은 인사이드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마음이라는 뜻이지. 마음이 어찌 같다 할 수 있겠는가. 설의법으로 이거는 무슨 뜻이야? 같지 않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같지 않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까투리랑 도사공이랑 화자를 비교하면 이 화자의 상태가 가장 심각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도사공이 제일 불쌍한 것 같지? 그렇지 않아. 도사공보다 지금 나는 이별의 아픔을 견디고 있는 이 시적 화자는 자신의 아픔이 가장 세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1번 비교하고 있지? 비교법. 그 다음에 2번 열거하고 있지? 열거법. 그 다음에 3번 우리 도사공의 상황은 좀 오바스럽지? 과장법. 그 다음에 이 시적 화자 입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진행이 될수록 상황이 심각하다고 보기 때문에 4번 점층법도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사음보가 좀 파격이 되는 사설시조의 일반적인 작품들을 보신 거예요. 자, 넘어가 볼게요. 내가 아까 영상을 찍었는데 뭔가가 이상해서 지워져서 다시 찍고 있어. 자, 가와 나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답은 2번이죠. 둘 다 님이 옆에 없어서 어떤 정서? 그리움. 그치? 보고 싶음, 사랑, 이런 정서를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자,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보신데 화자와 개 사이의 관계가 표면적으로 드러났다면 화자와 임 사이의 관계는 이면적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죠? 그랬을 때 적절하지 않은 거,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관계이고 맞죠? 근데 화자가 개에 대해서 이중적인 태도를 보입니까? 아니죠. 이중적 태도가 아니라 지우고 개를 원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 때문에 님이 돌아갔잖아. 이렇게 이중적인 태도가 되려면은 겉과 속이 달라야 돼. 겉으로는 개를 원망하지만 속으로는 사랑한다든지 뭐 이렇게. 다양한 음성상징어, 아까 음성상징어 있다고 말했고, 님이 실질적으로 원망의 대상 맞고, 님을 만나지 못하는 상황 맞는 게 되는 거겠죠? 자, 기역에서 디귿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여기서 앞에 보시면 기역, 까투리, 니은, 도사공, 디귿, 화자야. 그럼 얘네들보다 더 심각한 처지에 있는 나. 답은 1번. 비교법만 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요 밑에. 자, 개의 역할이 뭔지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이 작품에서 개의 역할은 어떤 역할이냐? 표면적인 원망의 대상이야. 표면적인 원망의 대상이기 때문에 사실은 님을 원망하지만 표면적으로는 다른 대상을 원망하고 있는 거지. 자, 여기서 이 사공 동그라미 쳐볼게요. 요 사공은 표면적인 원망의 대상이야. 왜 그러냐면 이 사공은 뭘 움직여? 배를 운전해. 배를 운전해서 얘가 강 건너편으로 님을 옮겨준단 말이야. 그럼 그래서 님이 나를 떠났대. 이별의 상황이 만들어졌다고 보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사공만 없었다면, 사공이 없다면 배를 움직여 못 움직여? 배를 움직이지 못했을 거고, 그럼 이미 건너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원망의 대상은 사공이 되는 것이다. 자, 그래서 오늘은 크게 어렵지 않았고요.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았습니다.